네, 반갑습니다. K리그 크리에이터 채널 잉글랜드 잉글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K리그 투 삼 라운드가 예, 지난주에 펼쳐졌었죠. 바로 예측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삼월 팔일 오후 두 시 열리게 된 부천과 부산의 경기는 패신의 선제골, 빌레로의 추가골로 부산이 부천 원정에서 승점 삼 점을 챙겨가게 되었습니다. 양팀 베스트 플레이어 살펴보자면은 부천은 몬타뇨, 부산은 곤잘로 선수가 선정이 되었네요. 상세 정보를 살펴보자면은 그러니까 둘이 비슷한 경기를 보였습니다만, 예, 부산이 이제 유효 슈팅이 두 개란 말이죠. 근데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다. 이거는 부산이 결정력이 좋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부천은 예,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음, 부천은 좀 더 발전을 해야 될, 이제 결정력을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화성에프씨와 경남에프씨 경기가 화성종합운동장에서 예, 같은 시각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경남의 도동현 선수의 선제골이 있었지만 백승우가 동점골을 넣게 되면서 화성이 예, 두 번째 홈경기에서 승점, 시-, 승점을 하나씩 나눠가지게 되었습니다. 양팀 베스트 플레이어 살펴보자면은 화성은 백승우, 경남은 이중민 선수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상세 정보를 한번 살펴보자면은 경남이 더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결국엔 예, 화성이 끝끝내 무승부를 만들어내면서 예, 어찌어찌 승점을 어, 챙겨갔어요. 이 점은 굉장히 좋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안산 그리너스와 전남 드래곤즈 경기가 안산 와스타디움에서 예, 같은 날 예 시 삼십 분 열리게 되었는데요. 이날 경기는 전남의 유지아의 결승골로 전남이 일 대 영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안산은 리그 삼 연패 비상에 걸리고 맙니다. 현재 유일하게 승점이 없는 팀으로 예, 현재 리그 꼴등입니다. 안산은. 현재 안산 진짜 큰일 났어요. 비상이에요. 예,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산의 베스트 플레이어는 유승환, 전남은 발디비아 이렇게 선정이 되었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전남이 슈팅이 두 개밖에 없죠. 유효 슈팅은 하나인데 그 하나가 이제 골이 되었다. 이거는 진짜 역대급 이제 딸깍 경기라고 볼 수 있겠건, 볼 수 있거든요. 예, 전남이 안산을 상대로 딸깍승을 거두게 되면서 음, 이제 안산은 리그 삼 연패 비상에 빠지고 맙니다. 김포에프씨와 충북청주 경기가 같은 시각 김포 솔터축구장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양팀의 난타전 끝에 음, 충북청주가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김포에프씨는 아쉽게 패배를 하고 말았네요. 베스트 플레이어 살펴보자면은 김포는 루이스, 예, 그 다음 충북청주는 가브리엘 선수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김포가 더 많은 이제 슈팅을 보여주었지만 결국 충북청주가 승리를 거두게 되었죠. 한 골 차이로. 그러니까 이제 김포는 예, 골 결정력을 훈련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일요일 경기입니다. 삼월 구일 오후 두 시 목동종합운동장에서 열리게 된 서울이랜드와 수원삼성블루윙즈의 경기는 예, 사 대 이의 스코어로 예, 서울이랜드가 홈에서 수원을 잡고 맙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 살펴보자면은 예, 서울이랜드 에울레르, 수원삼성 일류첸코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야, 다 이제 공격적인 축구를 많이 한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결국 승리는 서울이랜드가 가져가게 되었네요. 수원삼성은 현재 서울이랜드 상대로 사전 사패입니다. 야, 정말 상성이 극심한 극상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천안시티에프씨와 충남아산의 천안아산 더비가 천안종합운동장에서 같은 시각 열리게 되었는데요. 이날 경기는 툰가라 선수의 결승골로 천안아산 더비에서 천안이 홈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 살펴보자면은 천안은 이상명, 그 다음 충남아산의 손준호 선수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예, 상세 정보를 살펴보자면은 충남아산이 더 이제 공격적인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만 결국 승자는 천안이 되었죠. 예, 충남아산은 이제 골 결정력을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성남에프씨와 인천유나이티드 경기가 탄천종합운동장에서 삼월 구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열리게 되었는데요. 이날 경기는 제르소의 선제골이 있었지만 이정민의 예, 칠십구 분 동점골, 그리고 경기가 끝나기 삼십 초 전 예, 수비에, 인천 수비에 이제 어이없는 실수로 인해서 성남이 이제 극장 역전골을 하고 맙니다. 그래서 성남은 예, 극적인 승리를 거두게 되었죠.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는 예, 성남은 후이즈, 인천은 무고사 선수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상세 정보를 살펴보자면은 그냥 둘이 더 비슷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성남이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성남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이번 주 K리그 투, 음, 삼 라운드도 모두 개축 리뷰가 끝이 났습니다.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